나 실은 예전부터 널 누구게? 아, 내 눈! 러버콘, 방과 후에 남아줘서 고마워. 러버콘, 옛날부터 내가 같이 말하고 싶었는데 이제야 나랑 말을 섞어주는구나.
아, 안경에 자물쇠 마렵네.
러버콘, 마, 말이 너무 심하잖아. 나는 같은 반 럭키라고 해. 예전부터 나 러버콘에게 꼭 할 말이, 러버콘 곧 친구 도모다치 하고 싶었다고! 사실 러버콘, 러버콘이 예전에 나 우유 당번 때 도와준 그 야사시한 모습을 보고 아, 제 딸이 도모다치가 돼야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.
럭키야, 쪽팔리니깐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.
기도해! 너무한 거 아니야? 나는 러버콘과 함께 친구가 되고 싶어서.
야 됐고 천 원 줄 테니 매점 가서 바나나 우유 한 개 사오고 만 원 거슬러 와.
아는 척 할래.
나, 나 돈이 없는데 대신 내가 이 우유라도 내가 러버콘에게 줄게. 내가 먹다 남은 거야.
그래, 친구로서 지금 거리의 열 배 정도 거리에서 잘 지내보자.
그러면 잘 지낸다는 그 말 앞으로 오네가이마스! 멋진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나도 제따이 노력해보겠어.
혹시 머리 안 감은 지 며칠 됐어?
나 이틀에 한 번만 감아. 원래 머리는 자주 감으면은 머리 좋지 않다고 했어.
미안한데 머리 떡졌어. 우리 거리 좀 둘까?
아, 아니, 아니야. 오늘 저녁에 감으려고 했어.
나 갑자기 머리가 가려운데 이 옮은 것 같다.
학교 못 나올 것 같아.
너 때문이야.
이거 러버콘 자리 아닐까? 러버콘, 내가 이 가방 들어줄게. 오늘 이 가방 들고 러버콘 집 앞까지 내가 데려다 줄게.
거기 안에 시체 있는데.
럭키. 진짜 러버콘도 농담도 잘한다니까.
쿠쿠 럭키짱, 나 옆반에 있는 오타쿠인데 나랑 같이 러브라이브 보고 갈 거냐는?
러브라이브는 인정이지. 제다이 가겠다는.
개집이야.
너 앞머리 이 년은 안 감은 거 같아.
키키키으.
앞머리가 문제일까? 기다려봐. 내가 앞머리를 정리를 해볼게. 러버콘, 앞머리를 치웠다는? 이제는 내가 좀 호감일까?
앞머리 말고 우리 관계를 정리하면 안 되겠니?
하지만 난 아직 러버콘과 말을 많이 하지 않았는데. 우리 오늘 도모다치가 된 기념으로 같이 노래방도 가는 거야.
너 가면 십덕 노래만 부를 거잖아. 안 가.
아니야 아니야.
안경 벗고 머리 정리하고 옷만 단정히 입으면 될 것 같아.
안경 한 번도 벗어본 적이 없어. 아, 그러면 오늘은 렌즈가 없어서 안경을 쓰고 마스크만 벗어줄게. 근데 이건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누구 앞에서 한 번도 안경을 벗어본 적이 없어. 마스크도 벗어본 적이 없어. 내 처음을 너가 가져가는 거야. 그럼 잠깐만 벗을게. 아, 뜨끈! 머리 머리 머리! 제발 머리!
마스크로 눈 좀 가려줄래?
럭키 한번 해볼게. 어떨까? 마음에 들까, 러버콘?
그냥 벗어줘.
변태! 어떻게 나한테 벗으라는 말을 할 수 있어, 이 변태야! 하여튼 오늘 도모다치가 된 기념으로 반 청소 도와줄게. 러버콘, 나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장난이 있어. 친구가 있으면.
먼지가 튀었잖아? 내가 닦아줄게.
선 넘지 마라. 뒤지기 싫으면.
아직도 우리가 친구 같냐?
야, 내가 친구 해주니깐 만만해.
뭐 그런 식으로 아프게 말하면 또 방법이 없어. 다시 한번 말해볼래?
노래방 까줄 테니 노래방비는 네가 내야 된다.
아, 당연하지. 친구끼리는 돈 내주는 거 당연하잖아. 그럼 내가 돈 내줄게. 맞아, 러버쿤 그거 알아? 내가 러버쿤에게 꼭 말해주고 싶었던 게 있었어. 여기 있는 출석부 예전부터 러버쿤이랑 내 이름이 나란히 적혀 있었거든. 여기 잘 보면은 어, 어! 아, 내가 힘이 좀 세서 여기 보면은 러버쿤 이름이랑 내 이름이 적혀있어. 아무튼 적혀있어.
노래방 가서 백 점 못 넘기면 친구 안 해도 되지.
내가 그건 자신 있어. 맨날 집에서 질러팅하면서 노래했었거든. 인터넷 친구들과 항상 노래를 했었다고. 내가 인터넷에선 좀 목소리가 이쁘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서. 그럼 같이 노래방으로 갈까? 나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 남자랑 단둘이 있는 거 처음이야. 좀 부끄럽지만 내가 잘 불러보도록 할게. 가제가 이마 문에 너도 아오다다 이테모. 러버쿤 같이 해!
야, 너 뒤에 치마 올라갔어.
어? 아, 잠시만! 러버쿤 다 본 거야? 오늘 속바지 안 입고 왔는데 나 이런 모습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는데 러버쿤 네가 처음이야. 어쩔 수 없지. 러버쿤 나와. 사귀어줘!
야, 장난에 안경도 안 벗어주면서.
알았어. 대신 못생겼다고 하면 안 돼.
당장 사귀어주세요.
내가 오늘 학교에서 빨진으로 너한테 친구가 되어달라고 하느니 사귀어달라고 하느니 팬티를 보여주고 말았어. 미안해. 그래도 좋은 친구로만 남아줬으면 좋겠어.
안경 한 번만 더 쓰고 오면 안경 부셔버린다.
근데 이렇게 가면 내가 집에 못 가니까 시야가 안 보이거든. 그러면 내가 오늘은 우리 친구 된 기념으로 버스 정류장까지는 데려다 줄게. 오늘 여러모로 되게 고마웠어, 러버쿤. 잘 가. 내일 학교에서 보자.
The next day.
러버쿤 안녕. 앞머리 잘랐는데 어떻게 생각해? 치마도 잘랐어.
그 현경 좀 치워.
안경은 잠깐만.
어디서 잘났어. 나무늘보 컷이네.
나무늘보라니 너무한 거 아니야? 어때? 렌즈 꼈는데 괜찮은 거 같아?
우리 결혼식 날짜 언제로 할까?
나 세상에서 나무늘보 제일 사랑해. 결혼해줘.
그럼 오늘부터 우리 짱친인 거다. 마스크 렌즈 끼고 처음 보는 거니까 잘 봐야 돼. 마음에 들어?
럭키야, 진심으로 짱찐하자.
근데 나 최근에 이렇게 다니니까 친구들이 되게 많아진 거 있지, 러버콘? 나 오늘 옆반에 있는 친구들이 나한테 막 말도 걸고 막 빵도 사오더라고. 그래서 옆반에 친해진 뭉지라는 친구가 나한테 머리 한번 잘라보라고 해가지고 내일은 또 자르고 올게.
걔네들 다 흑심 있는 거야. 나 말고 전부 거리 두는 게 좋을 것 같다.
다음 날.
어, 러버쿤 안녕.
누구세요?
나 몰라? 나 럭키잖아. 너 기억 안 나는 거야 진짜? <laughs> 근데 너 생긴 게 이게 뭐야, 여드름이 났네 여기. 여드름 난 친구는 별로던데. 아니 근데 너가 별로라는 건 아니고.
집 가서 먹으려고 붙여놓은 거야.
아 그래 그래. 아, 근데 러버야, 너 내가 친구 해주니까 친구 같아? 아니 근데 친구지, 장난이야 장난. 근데 체육복 없어서 그러는데 혹시 체육복 있을까?
엑스엑스엑스엘이라 달리다 벗겨질걸?
그럼 돈 좀 있어? 나 혹시 만 원만 빌려주면 안 될까? 내가 내일 갚을게. 제발. 나 한 번만 빌려주라.
미안, 천 원만 있어서.
잠시만. 아, 민지야. 어, 거지래. 어, 내가 빌리고 갈게. 어. 아, 미안. 그러면 나중에 또 만나자. 그, 내가 인사하기 전까지 너가 인사하지 마. 오늘 재밌었어. 연락할게. 잘 가.
A few moments later.
너무 단 건 아닌데 혹시 숙제 좀 해줄 수 있을까?
광고 받았어?
광고 달라고?
우유 너 건가? 좀 마셔도 될까? 안 마신 거지? 나 입대기 싫은데.
제티 사올까?
야, 말하기 전에 사와야지. 아, 진짜 장난하나. 나 유튜브나 좀 해볼까? 나 이거 샀거든. 나 이거 한번 해보려고. 약간 스트리머? 하면 좀 잘할 것 같지 않냐? 아, 넌 내 친구니까 이런 거 잘 알 거 아니야. 내가 오늘 너한테 나무란 이유가 뭔지 알아? 예전에 내가 너한테 고백 비슷한 거 했었을걸? 어, 근데 그거 그 약간 다시 좀 너 좀 생각해보라고. <laughs> 아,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난 널 남자로 본 적도 없고 너도 나를 여자로 본 적은 없겠지만 그냥 서로 좋은 친구 계속 하자고.
럭키야 미안, 민지가 과거 영상 달래서 그거 인스타에 올려서 유명해졌어.
아, 그래? 내 과거 사진? 어, 선생님이 이거 두고 가셨네? 때려볼래? 내가 많이 안 때릴게.
야 비켜, 내가 첫 번째야.
시간 너무 늦었다. 이제 뭐 집에 가야 되지 않을까?
럭키야 줄 밀려서 빨리 해.
때려준다고? 오히려 좋아.
자꾸 말 걸지 마. 좀 그래.
때려주는 게 아니라 데려다 준다고?
아니 아니야 아니야.
가자.
아니 나는 옆 학교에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미안해. 네 고백은 내가 못 들은 걸로 할게.
얘 내가 담그고 왔어. 아까 그 시체 가방 있지.
안 되겠다. 다시 돌아가 줄까?